영탁의 큰 수입. 그의 솔로 콘서트 탁쇼 삼 분의 티켓 가격과 일정은 얼마인가? 이 이벤트를 통해 영탁의 재산과 수익을 알아보자. 대한민국 트로트의 스타 영탁이 오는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십오일부터 이십칠일까지 서울 올림픽 체조 경기장에서 그의 솔로 콘서트 탁쇼 삼 분을 개최한다고 발표했다. 이번 콘서트는 팬들 사이에서 큰 기대를 모으고 있으며 영탁의 수익과 재산에 대한 관심도 함께 높아지고 있다. 콘서트 개요. 탁쇼 삼 분은 영탁의 독창적인 무대와 뛰어난 가창력을 다시 한번 보여줄 기회로 그의 팬들에게 특별한 경험을 제공할 예정이다. 이번 공연은 약 백이십 분간 진행되며 여러 곡의 라이브 공연과 다양한 특별 이벤트가 마련되어 있다. 영탁은 매 공연마다 새로운 시도를 통해 팬들에게 신선한 경험을 선사하고 있다. 이번 공연에서도 최신곡과 함께 그가 사랑받아온 히트곡들이 어우러지는 다채로운 무대를 보여줄 계획이다. 티켓 가격과 좌석 정보. 이번 탁쇼 삼 분의 티켓 가격은 좌석에 따라 다양하다. 에스알석은 십오만 사천 원, R석은 십사만 삼천 원, S석은 십삼만 이천 원, 그리고 A석은 구만 구천 원으로 책정되어 있다. 에스알석은 무대와 가장 가까운 자리로 팬들이 영탁의 라이브를 가까이에서 즐길 수 있는 최적의 위치이다. 이러한 고가의 티켓에도 불구하고 선 예매에서 에스알석은 순식간에 매진되었고 일반 예매에서도 치열한 경쟁이 예상된다. 예매는 인터파크 티켓에서 진행되며 팬들은 영탁의 멤버십 회원으로 가입하면 선 예매 혜택을 받을 수 있다. 이러한 혜택 덕분에 많은 팬들이 일찍부터 티켓을 확보할 수 있었다. 공연이 열리는 날까지 남은 기간 동안 더욱 많은 팬들이 관심을 보일 것으로 예상된다. 영탁의 성공과 수익 모델. 영탁은 데뷔 이후 꾸준히 팬들과 대중의 사랑을 받아왔으며 그의 음악적 재능과 뛰어난 무대 매너로 많은 호평을 받고 있다. 트로트 장르를 널리 알리는 데 기여하며 다양한 세대에게 사랑받고 있는 그의 활동은 이제 그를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대중음악계의 중요한 인물로 자리 잡게 했다. 영탁의 수익 모델은 콘서트뿐만 아니라 앨범 판매, 광고 출연 등으로 다양하다. 특히 이번 탁쇼 삼 부나 같은 대규모 공연은 그의 수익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된다. 공연의 매진 기록과 높은 티켓 가격은 그의 경제적 성공을 뒷받침하는 요소다.
예를 들어 그의 첫 솔로 콘서트는 티켓 매진과 함께 관객들의 뜨거운 반응을 얻었고, 이는 그의 인기를 더욱 높이는 계기가 되었다. 영탁은 또한 다양한 브랜드와의 광고 계약을 통해 추가적인 수익을 창출하고 있다. 그의 이미지는 긍정적이며 소비자들에게 신뢰를 주는 아이콘으로 자리 잡고 있다. 이러한 이유로 영탁은 여러 광고주들에게 사랑받는 모델이 되었고, 이는 그의 재산 증대에도 큰 도움이 되고 있다. 팬들과의 특별한 교감. 영탁은 팬들과의 소통을 매우 중요시하는 아티스트로 알려져 있다. 그의 콘서트는 단순한 음악 공연을 넘어 팬들과의 이야기를 나누고 다양한 퍼포먼스를 선보이는 특별한 경험을 제공한다. 특히 이번 탁쇼 삼 분에서는 팬들과의 직접적인 소통을 위한 다양한 이벤트가 예정되어 있어 팬들의 기대감을 한층 더 높이고 있다. 그는 콘서트 중 팬들에게 특별한 선물이나 깜짝 이벤트를 준비하는 경우가 많아 팬들은 항상 새로운 경험을 기대하고 있다. 영탁의 유머 감각과 따뜻한 성격은 공연 내내 팬들과의 유쾌한 분위기를 만들어낼 것으로 예상된다. 영탁은 팬들과의 소통을 위해 공연 전후로 팬 사인회나 팬미팅을 열어 가까운 거리에서 소통하는 시간을 갖는다. 이러한 노력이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고 있으며 영탁과 팬들 사이의 유대감을 더욱 강화하고 있다. 음악적 여정과 기대. 이번 탁쇼 삼 분에서는 영탁의 최신곡들과 팬들이 사랑하는 히트곡들이 어우러질 예정이다. 특히 신곡 슈퍼 슈퍼를 중심으로 한 그의 새로운 음악들은 관객들에게 새로운 감동을 선사할 것이다. 영탁은 이번 공연에서 팬들이 사랑해온 곡들을 특별한 편곡으로 선보일 계획이며 익숙한 곡에서도 새로운 느낌을 줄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다. 그의 콘서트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그의 음악적 세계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중요한 기회가 될 것이다. 영탁은 매 공연마다 관객들에게 기대 이상의 감동을 선사하고 있으며 이번 탁쇼 삼 분 또한 그 기대에 부응할 것으로 보인다. 영탁은 자신의 음악적 여정을 지속적으로 발전시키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으며 이번 콘서트는 그의 이러한 열정과 노력을 반영한 결과물로 기대된다. 영탁의 미래 계획. 영탁은 이번 콘서트를 통해 팬들과의 특별한 추억을 만들 뿐만 아니라 그의 음악적 진화를 보여줄 예정이다. 공연 후에도 그는 새로운 앨범 작업과 다양한 활동을 계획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계속해서 팬들과 소통하고 그들의 기대에 부응할 예정이다.
또한 그는 앞으로 해외 진출을 목표로 삼고 있으며 이를 통해 더 많은 팬들에게 그의 음악을 알릴 계획을 세우고 있다. 영탁은 팬들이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지 갈 것이라는 말을 남겼다. 그는 자신의 음악을 통해 더 많은 사람들과 소통하고 그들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싶어 한다. 이러한 그의 목표는 앞으로도 그의 음악과 활동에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다. 결론. 영탁의 탁쇼 삼 분는 단순한 팬미팅 이상의 의미를 가지며 팬들과의 특별한 교감을 통해 그가 보여줄 새로운 무대 연출과 음악적 시도가 기대된다. 이 공연은 영탁이 트로트계에서 독보적인 존재임을 다시 한번 입증할 중요한 무대가 될 것이다. 마지막으로 영탁의 공연 소식에 대한 팬들의 반응이 뜨겁다. 팬카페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그를 다시 볼 수 있는 날이 다가오고 있다는 기대감으로 가득 차 있다. 이제 우리는 영탁의 콘서트에서 어떤 특별한 순간들을 경험할 수 있을지 기대하며 그의 무대가 가져다줄 감동을 기다려본다. 영탁의 큰 수입과 그의 솔로 콘서트 탁쇼 삼 분의 모든 정보를 통해 그가 어떤 아티스트인지 그리고 팬들과의 소통을 얼마나 소중히 여기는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된다. 그의 음악적 여정과 성공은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으며 앞으로의 행보도 주목할 만하다. 이번 탁쇼 삼 분의 티켓 가격은 좌석에 따라 다양하다. 에스알석은 십오만 사천 원, R석은 십사만 삼천 원, S석은 십삼만 이천 원, 그리고 A석은 구만 구천 원으로 책정되어 있다. 이 중 에스알석은 무대와 가장 가까운 자리로 팬들이 영탁의 라이브를 가까이에서 즐길 수 있는 최적의 위치이다. 이러한 고가의 티켓에도 불구하고 선 예매에서 에스알석은 순식간에 매진되었고 일반 예매에서도 치열한 경쟁이 예상된다. 이번 콘서트는 백이십 분의 러닝타임을 자랑하며 팬들과의 소통을 중시하는 다양한 무대가 준비될 예정이다. 영탁은 매번 새로운 시도를 통해 팬들에게 신선한 경험을 선사하며 이번 공연에서도 최신곡과 함께 히트곡들이 어우러지는 다채로운 무대를 보여줄 계획이다.